오늘 할 게임은 이겁니다. 이거 요즘에 지금 스팀 1위더라고. 이게 이거 재밌어 보이더라. 이거 아까 잠깐 해봤는데, 자, 이 게임이 지금 스팀 1위던데 궁금해서 잠깐 해봤는데 재밌더라고. 사실 해봤는데 좀 더 하고 싶었는데 방송 당장 켜야 돼가지고 늦어가지고 못했어요. 되게 간단하더라고요. 그냥 ESC 누르면은 아이템 창에다가 건설 이런 거 나오고, 심지어 한글이야. 스킬도 있네 이제 보니까. 뭐 스킬도 있네? 아직은 못하는 것 같아요. 파밍하는 게임 같아요 일단은 확실히. 내가 또 파밍 끝내주기 잘하거든. 이거 파란 건 뭐지? 철광석이구나. 톡. 역시 사람들은 캐는 걸 참 좋아해. 이건 뭐야? 우선 용광로부터 만들어보자고. 오케이. 용광로를 건설에 있겠지 그러면은. 근데 공간을 좀 활용적으로 쓰려면 여기다 까는 게 좋지 않을까? 여기다 깔자. 만들었어. 석탄은 목재를 넣으면 되네. 시간이 좀 걸리네요 만드는 동안. 그동안 이거 하고 있자. 되게 아무 생각 없이 하기 좋은 게임인 것 같다. 오 깜짝아. 스킬 포인트네? 아, 레벨이 있구나. 톡, 탁, 톡, 탁, 톡, 탁, 톡, 탁, 톡, 탁, 톡, 탁, 톡, 탁. 밤 된다. 잠깐만. 빨리 먹자 다. 밤도 되네? 그동안 스킬 한번 볼까요? 뭐가 먼저 하는 게 좋을까? 강철이랑 유리? 오케이. 또 이 스킬이 열리는구나 이쪽으로 가면은. 아, 근데 이거 캐는데 더 빨리 캐는 법은 없을까? 캐는데 너무 오래 걸리잖아. 일단 지금 레벨을 계속 올려야 될까? 난 파밍하는 게임 좋아해요. 마크 옛날에 좋아했죠. 마크 옛날에 저 진짜 많이 했어요. 고등학생인데 그때 마크 엄청 비쌌는데 고등학생 때 돈 모아가지고 마크 사고 그랬어. 모드 같은 건 안 하고 그냥 파밍하고 사는 거, 건물 짓고 이런 것만 했어요. 모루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제? 모루는 여기다가 일단 레벨업도 했거든요. 스킬. 여기서 경제에서 땅을 사야 된다고? 30원짜리 있다. 30원짜리 땅 사야지. 저희 가면 새로운 자원이 나오나 보다. 촤! 싼 거 사자. 오, 뭐야? 슬라임 뭐야? <gasps> 420원? 더 넓어지면 더 비싸지네. 어, 깜짝아! 윙! 젤리가 여기서 나오는구만. 다른 도구 없어요. 여기 그냥 지금 곡괭이로 모든 걸 다 해요. 보통 마인크는 곡괭이로 돌을 캐고 도끼로 나무를 캐고 칼로 몬스터 잡는데, 여기 곡괭이 하나로 몬스터도 잡고 돌도 캐고 뭐 나무도 캐고 다 해요. 이거 모루를 쉬게 하면 안 되겠는데, 모루 그냥 계속 해야겠는데 이것저것. 일단 금괴를 만들자. 레벨업! 어디 한번 땅을 사볼까 한번. 그러면 60원, 50원. 땅값을 지금 전망을 보니까 여기가 좀 땅값이 오를 것 같구만. 조졌다 씨발. 아, 내 돈! 내 돈! <laughs> 똥락! 이래서 투기하면 안 돼. 아, 이 땅을 누가 사? 무인도잖아 미친. 대신에 금 나왔다. 돈 났으니까 돈 나온다. 아, 저기 뭐야, 보물상자. 건설에서 다리로 갈 수 있어요. 건설에 다리가 있어요? 건설 뭐뭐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자 한번. 그러면은 건설 섬유가 이게 그건가 보네. 목화 잘하면 쓸 수 있는 건가 보네. 재봉소. 농업 한번 볼까? 다리, 목재. <clears throat> 그럼 올라가 봅시다 한번 이제. 됐어. 으이씨. 자, 보물상자 열어볼까요? 일단 열기 전에 경건한 마음으로 주변을 다 정리하고. 좋았어.
라라라라 미친. 저 요정님 있다. 저 열쇠 만들 수 있구나. 여기서 열쇠 만들어야겠다. 포획도 됐어. 바빠. 어? 야, 뭐 바빠. 잠깐 할 게 너무 많아. <laughs> 즐거워. 어떡해. 가방이 모자라. 이것도 주워야 되는데 어떡하지? 뭐 먹지? 템창이 뭐 이렇게 많지? 이런 거 다 버릴까? 아, 안돼. 아까워. 가방이 많이 모자르네. 이제 그럼 식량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식량이 많이 나오네 여기서. 이거 열쇠도 해야 되는데 열쇠도 못하고 있네. 템창 없어서. 아, 이거. 여기다 만들자. 작은 배낭. 실 4개가 필요하네. 실은 섬유 하나만 더 있으면 된다. 작은 배낭. 장비 됐나 이제? 아, 만들고 있구나. 됐다. 작은 배낭. 중간 배낭도 있네? 가죽을 만들어야 되는구나. 레벨업을 합시다. 가죽을 만들려면은 레벨업 해야 될 것 같은데. 중간 배낭 가자. 템창 늘리는 게임이야 뭐야 이거. 가죽 해금 이거다. 짠. 기다리는 거는 그렇게 힘들지 않아. 가방이 꽉 찬 건 너무 힘들다. 어휴. 개버리. 금 또 있다 여기. 열쇠 만들 준비할까 이제? 슬슬. 열쇠가 철괴랑 금괴 2개 써도 괜찮겠지? 써도 돼. <gasps> 중간 배낭! 드디어 템창이 걱정 이제 안 해도 된다. 달걀 받고 열쇠 나왔고 좋아. 가방 데카 추가! 아, 널찍하다. 너무 좋다. 열쇠도 먹었죠 지금 이제? 갑시다. 상자가로 갑시다. 상자깡! 랜턴 어둠 속에 더 잘 밝으면 좋지 뭐. 잘 보이네. 좋다. 널 기다리고 있었어. 곡괭이를 가진 꼬마 얼간이가 천연 자원을 파헤치... 도대체 누구지? 자연을 파헤치다니. 반딧불이 2마리만 가져갈 수 있어? 그런 세상에 자연을 보호하지 않는 그런 몰상식한 녀석이 있다니. 아, 나무 너무 많아요. 길막 너무 심해. 자, 일단 할아버지가 가져오라는 거 가져왔어요. 일단은. 정말 고마워. 마법의 두루마리를 줄게. 오! 3개나 줬어. <gasps> 가치가 325예요. 3개나 있는데 뭐야? 어? 뭐야? 막 써도 되는 거야? 두루마리 써볼까? 두루마리 써볼게요 그러면. 좆됐다. 아, 씨발. 아. 아! 아니, 왜 돈을 내고 <laughs> 이 비싼 템을. 아, 큰일났네. 이거 치우는데 한참 걸리는데 이거 치우는 동안 다른 데 또 다시 자란다고. 이거 치우고 이게 끝이 아니라 딴 데가 또 <laughs> 자라버린다고. 아, 길막 미친 전기톱 없냐? 와, 여기 건 더 많이 주나 보네. 아, 꼬마님께서 10,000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리액션을 여기 제가 고추 보여드릴게요. 짠! 이거 영정 각오하고 보여드린 거예요. 후후!
와, 뭐가 지금 점점 늘어났다, 맵이. 아, 너무 많아, 씨, 나무가. <laughs> 나무 너무 많아. 아, 드루이드 그것 때문에 지금 스노우볼 굴러갔어. 그거 하나 때문에. 야, 곡괭이 만든다! <laughs> 어, 만들어진다! 야, 비켜, 씨발. 완성되는 과정 봐야 돼. 나무 새끼야. 오케이! 뼈 곡괭이 150% 증가합니다. 해골을 죽일 때 뼈를 50% 더 얻습니다. 별로 안 빨라! 조졌어! 생각보다 안 빨라. <laughs> 불타는 곡괭이, 고추, 유리, 강철. 이거 무조건 할 수 있다. 내 지금 파밍력을 뭘로 본 것이냐. 고추만 캐면 된다. 고추. 우리 손주 얼마나 컸나 한번 볼까? 우리 손주 많이 컸나? 헉, 나온다! 불곡괭이! 제작 하고 갔다 오자. 나왔다! 헉, 불타는 곡괭이. 와! 자원을 공격한 불태웁니다. 진짜 불태워? 파이어! 파이어! 왔다메. 와, 금방 깔끔해진다. 이렇게 하니까 자원 캐는 속도 미쳤는데 한 5배 늘었어요 지금 속도가. 와, 한 대씩만 톡톡 때리면 다 없어지네. 와, 경험치도 이러면 엄청 빨리 오르겠다. 와, 나 진짜 죽을 듯 활동 만든 보람이 느껴진다. 이러면은 진짜 열심히 찾았는데. 와! 와, 깔끔하다. 아, 이거 하려고 씨발. 와, 맵 아이템 봐라. 요것이 내가 원하던 파밍이요. 아, 깔끔하니까 보기 좋네 여기 이제. 와, 아, 지금 너무 바빠. 할 게 너무 많아 이 게임. <laughs> 진짜 점점 바빠지냐 어떡해. 게임 하면 할수록. 제작한 아이템을 자동으로 습득하게 된다. 자동으로 지금 빨려 들어오는 거 같죠 지금 보니까? 어, 빨려 들어온다. 대박. 들어올까요 이제? 아, 진짜 이 게임 여러분 하지 마세요. 인생 망해요. <laughs> 아, 나 잠 좀 자게 해줘 씨발. <laughs> 아, 진짜 죽겠어 진짜. <laughs> 아, 자자 좀 이제. 어? 자자고. 똘킹아 뭐해? 빨리 씨발 자자고 뭐해? 빨리 꺼 병신 새끼야. 어느샌가 지금 다른 존재가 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 것 같아. 나 말고. 맘 같아서는 지금 더 하고 더 그냥 다 돌리고 싶은데. 아, 스킬 포인트 한 찍을까 이동안? 그래서 좀 쉬자. <laughs> 스킬 포인트 4개 찍을 수 있는데. 도박이다. 오, 도박해야겠다. 도박이다. 도박하자. <laughs> 도박이다. 역시 최종 컨텐츠 도박이야. <laughs> 어우야. <laughs> 아, 자고 싶은데. 나도 자고 싶은데 벌레를 잡아야 돼. <laughs> 나도 자고 싶다고. 근데 벌레를 잡으라잖아 나보고. 내가 뭐 할라 했지? 아 맞아, 슬롯머신. 운빨 잘 터지게 무지개 앞에다가 이쁘게 슬롯머신. 얏 얏 얏. 와, 시작하자마자 잭팟. 지금 진행을 못하고 있어 저거. 와, 뭐야, 폭발범이 왜 이러지? 와, 박물관? 오케이, 마지막으로 박물관하고 끄자 이제. 진짜 게임이 날 미치게 한다 지금. <laughs> 뇌야 진정해. 진정해. 아 진짜 그만하자, 진짜 그만하자. 아 진짜 못 끄겠어. 진짜 끄자. 꺼 꺼 꺼 꺼 꺼 꺼 꺼 꺼. 와, 해냈다. 껐어. 와 씨, 게임을 껐다고. 이게 뭐지, 엑스트라가? 아니야 누르지마 씨발, 보지마. 로드맵은 뭘까? 아니야 보지마 씨발. 아니야 보지마. 꺼 꺼 꺼. 알테. 와, 해냈어. 게임을 껐다고. 내가 6시간 했네 씨발 사자마자. <laughs> 6시간 동안 화장실 한 번 가고. 와, 진짜 악마의 게임이다 이거. 와, 뭐 이딴 게임이다 있지? 이거 평 좀 보자. 이거 지금 와, 이 게임 나 이거에 속았어 지금. 나 이거 보고 속았어 미친. 이렇게 곡괭이 캐고 이런 거 막 이런 거 보고 나 속았어 지금. 와, 개 속았다 진짜. 이렇게 보면 던전 플레이하는 게임 같잖아. 와, 저 좋은 템 주는 척하네 씨발. 저거 봐봐. 이거 땅 파도 나오는 건데 다. 와, 개 낚시 씨발 말도 안 돼. 농사 짓는 척하는 거 봐. 극혐. 이거 오늘 나온 거구나. 나 오늘 나오자마자 한 거였구나. 이게 인기순위 1위 있더라고요. 나 이런 게임 처음 해봤어요. 이렇게 <laughs> 거의 나를 그러니까 약간 묶어둔 게임이었어. 나를 못 도망치게. 거의 그 수준이었어. 아, 방종해야겠다. 너무 많이 했다 진짜. 보는 것도 재밌으셨나요? 보는 것도 되게 중독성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다들 막 누워서 그냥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보신 것 같은데.